내 앞으로 하는 일이 어떻게 될지 열 장 뽑고. 그 바닥에 천이 있어야 되는데 천이 없어서. 음.
찍으니까 말 안 해.
근데 말해도 돼요. 어.
아니, 찍어서 말 안 해.
<laughs> 말해도 돼. 그러니까 근데 내 마음속에 뭔가 좀 갑갑한 게 있다. 뭐지?
아니, 리얼하게 해도 되죠?
어, 리얼하게 해도 돼. 어차피 얼굴은 안 나오니까. 그러니까
깝깝한 건 누구나 다 있죠.
아니 근데 금방 우리 이거 스프레드 해가지고 딱 하기 전에 뭐라고 했어 자기가.
응. 응.
<laughs> 나 잘 될 줄 알고 있지만 이렇게 했잖아. 근데 내 마음속에 뭔가 일단은 답답함이 있고, 음.
아, 누구나 뭐 그냥 일방적으로 쭉 갈 순 없잖아. 그 사이에 뭐 어, 빠질 수도 있고.
우리, 우리, 우리 지금 우리 원래는 되게 활동적이었잖아.
음,
활동적이었고 막 밖에 돌아다니고 활동적이었는데 내가 볼 때 이 기저에 깔려있는 지금 카드를 딱 내가 잡았을 때 느끼는 이 감정이 뭐라고 느껴지냐면 막 활발하게 돌아다니고 막 이랬던 거에서 지금 사무실에 이렇게 딱 들어있잖아. 안에 들어가 있다 보니까 어 그러다 보니까 약간의 답답함이 아닐까 이렇게 느껴지거든.
완전히 바뀌었다. 어, 완전히 바뀌었다.
어 그래서 지금 나 아무것도 못하는 거에 대해서 약간의 갑갑함이 아닐까.
생각이. 골프를 일 년 지금 넘게 아예 필드 자체도 못 갔고,
어, 엄청 활동적이었잖아, 언니. 그래서 지금 기저에 뭘로 깔려있냐면 이렇게 깔려있거든. 이렇게.
이 가깝, 아,
어, 이 깝깝함. 그러니까 난 지금 아무것도 안 하고 일에만 매진하고 있다.
음, 맞아, 맞아.
어, 이렇게만 보이는데 이런 깝깝함이 본인도 모르는 사이에 뭔가 스트레스, 어, 그게 조금 쌓여있다.
어, 엄청나.
이렇게는 지금 보이거든요. 그러면서 이제 일단 한번 볼게요. 음, 방해 요소는 일이 너무 많네.
음,
<laughs> 일이 나한테 조금 버겁다 싶을 정도로 많다.
너무 스트레스.
음, 근데 일은 많은 거는 좋다. 우리가 일을 해봤지만 없을 때는 없을 때 나름대로 사실 스트레스 많잖아요.
없는 것보다 낫지.
그치? 그러니까 지금은 행복한 고민이다. <laughs> 맞죠?
어,
나도 해봤잖아. <laughs> 그러니까 지금은 행복한 고민이고 과거에는 내가 이렇게 소통도 하고 뭔가 사람들하고 교류를 하면서 행복한 그런 마음이 있었는데 지금은 내가 한 자리에 이렇게 앉아있다. 어, 내가 이렇게 머리에 이고 지고 어쨌든 돈은 굴러가지만 어, 너무 나를 이렇게 압박하고 방해하고 있는 것은 너무 많은 일과 사랑 음, 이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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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데 내 내면에는 지금 놀고 싶은 게 있어.
음, 음, 맞아, 맞아.
어, 나 지금 막 놀고 싶어. 어, 놀고 싶고, 있는 돈도 지금 좀 쓸어 다니고 싶고, 어, 뭔가 자유를 만끽하고 싶다. 그리고 외적으로는 그래도 내 마음을 잡고 시간이 흘러가면 내가 조금 안정이 되면 이 모든 걸 다 극복할 수 있지 않을까. 어, 그래서 견뎌보겠다라는 마음을 일단은 깔고 있어요.
그 놀기라고 제주도 잡아놨잖아.
음, 잘하고 있네. 어, 그래서 앞으로의 나의 모습은 지금보다는 좀 더 안정된 모습, 그리고 좀 더 여유 있는 모습으로 이렇게, 어, 이게 지금 이 일로 바뀐 거거든요.
음, 음,
내가 이 많은 일을 이렇게 잘 다룰 수 있다.
음,
조금 더 능숙해진다는 얘기지.
음,
그러니까 똑같은 일이 와도 내가 저 더 여유롭게 더 잘 다룰 수 있다.
음, 음,
이런 모습으로 가지는 거예요. 그리고 주위에서는 지금 나는 내 나름대로 나 성공했다 라고 느끼고 있어요.
음, 음,
그래서 나는 좀 더 마음이 충만해져 있고 자신감이 생겼다.
음, 음,
그리고 외적으로 봤을 때 사람들이, 주위 사람들이 나에게 우리 민성공했네 라고 봐주고 있다.
음,
어, 굉장히 당당한 모습. 그리고 약간의 이 걱정은 있어 보인다. 제가 놀아야 되는데 <laughs> 어, 좀 집 빨빨 그리고 돌아다녀야 되는데 이런 모습으로 봐주고 있다.
음, 음,
그런데 지금 뭐 하나 계획을 하나 세우고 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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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앞으로의 계획 조금 더 멀리 내다볼 수 있는. 근데 우리 성격상으로 어, 약간 이 일이 어, 시간이 조금 지나면 내가 약간의 그 열정은 살아있지만 권태기 아닌 권태기, 조금 지루함이 있을 수 있다.
음,
그래서 또 다른 일을 구상할 수가 있다.
음,
왜냐면 이 일이 이제 내가 이만큼의 일은 할 수 있다. 그러니까 투잡이나 이런 식으로 또 머리를 하나 <laughs> 더 쓸 수 있다.
음, 음,
이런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거든요. 그러면 지금은 구상하고 있는 일이 있어요?
음,
없다. 없는데 아니면 이거를 조금 더 넓힌다.
음,
하나를 더 계획한다. 이런 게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지금은 머리를 조금 쓰고 있을 수 있다.
음,
결과는 그래요. 그러면 내가 이 가게를, 아니 이 가게가 아니라 이 지점, 이거 하나를 더 내가 낸다든지 아니면 좀 더 크게 한다든지 해서 확장 이전할 수 있다.
음, 음.
이렇게 나올 수 있거든요.
딴 지역으로 갈 수 있지, 이제.
음.
내가.
근데 지가 하는 게 아니라서.
어,
내가, 내가 하는 건데. 딴 지역으로 갈 때는.
아니, 지금은 소속이잖아.
음. 그게 아니라 여기서 내가 이제 능숙하게 해서 좀 더 업그레이드를 한다는 얘기거든. 이게 앞으로의 보통 삼 개월에서 육 개월 모습이란 말이야. 그러니까 이 모습이 이제 결과로 나타나는 거기 때문에 내가 확장 이전할 수 있다.
아니, 그런데 이거, 이거 딱 터득해가지고 네가 따로 처리가 할 수도 있겠네.
그렇게 음,
어, 할 수 있어.
봐, 과거의 경험을 바탕으로, 어, 과거의 경험을 바탕으로 내가 이제 머리를 회전이, 이 사람 굉장히 창조적인 아이디어가 있는
어, 어, 그러네.
음,
사람이에요. 결과가 그래. 그러면 내가 이거에 대한 결과를 봤기 때문에 자, 앞으로 잘 될 수 있을까를 봤기 때문에 이 일의 끝 지점이 될 수도 있어요.
음,
그러면 이게 삼 개월에서 우리가 보통 육 개월, 길게는 일 년도 보는데 그 이상이 될 수도 있다는 거지. 왜 내가 지금 하고 있는 이 일의 끝 지점이란 얘기죠. 그러면 이게 확장 이전이 되어서 사람들을 이렇게 한 사람을 더 배출하는 일이 될 수도 있는 거예요.
음,
그래서 음, 고리를 연결해서 내가 하나 더 음, 이전, 확장, 내가 한 사람을 더 배출해서
이거, 이거는 안 뽑아도 되나?
음,
키워낼 수 있다. 이런 상황까지 발전할 수 있다.
음,
이렇게 보여집니다.
음.
축하합니다. 음, 그래서 어, 여기에 내가 지금은 조금 빡시고 나한테 좀 힘들 수 있는데 이게 일을 지금 끌어안고 있잖아.
어쨌든 일이 잘 된다는 거구나.
끌어안고 있고 내가 다소 힘들게 막 일을 파, 일에 파묻혀 있다는 거지.
음,
타로 카드에서도 지금 보는 느낌이 그렇잖아요.
음,
근데 이제 이 사람이 한 번씩은 욱하고 올라와. 어, 욱하고 올라와. 앞으로도 계속 그럴 거예요. 근데 그때는 이렇게 자유롭게 앵무새 어깨에 매달고 놀러 가면 돼. 그 스트레스를 한 번씩 풀어주고 그렇게 승리 계속 이렇게 그 뭔가 이뤄내는 업적이 있다는 얘기거든요.
음,
그렇게 할 때마다 여행 한 번씩 가지고 극복해내고 좀 나의, 나의 이 내면에 있는 그 욱하고 올라오는 그거를 잠재우기만 하면 내 성공은 보장받아진다.
음.
그러면 이렇게 확장이 된다. 여기도 똑같이 이렇게 나오잖아. 똑같이 나오잖아. <laughs> 그거는 본인의 성과라는 얘기죠.
사랑,
음, 애정운.
애정운인데
사귀는 사람 있어?
없어요. 일단, 일단 그런 생각은 없지만 앞으로 내가 남자 관계가 어떻게 될지.
음, 어, 어떻게 될지.
이게 다 나오는 거 아니야?
아니에요. 금방은 사업운을 봤잖아.
아, 아, 그건 따로따로가?
음, 따로따로.
아, 어, 성격이 많이 틀린데.
너무 멀다.
열 장 뽑아봐요. 어, 너무 많아. 자, 애정운 열 장.
음.
애정을 위하여 열 장. 네, 애정운은 왜 이렇게 고민하고 내적 갈등이 많아?
갈등?
음,
좀 많을 수밖에 없다, 이라.
남자가 많아서 그런가?
고민? <laughs> 근데 인기가 많은 거야?
인기가 너무 많은 것도 안 좋은.
아니면 본인이 상처를 너무 많이 받는데?
아니, 근데, 어,
어, 그, 요즘에 최근에 사귄 사람이 있었어요?
음.
그럼 이거는 오래된 갈, 오래된 상처인가?
아니, 최근에 만났던 사람들도 있지만 상처를 받는다는 게 내가 상처를 주는 게 아닐까.
음, 음,
그러면서 나도 같이 아픈 거겠지.
음,
음.
나는
아니, 나쁜 여자야?
나쁜 여자였어?
어, 맞아.
어, 한번 보자.
난 나쁜 여자야.
뭐야, 지금 일단, 일단 상처가 나왔기 때문에 나는 최근에 일단 이 카드 한 장으로 봤을 땐 최근에 아픔이 있었나 내지는 음, 상처를 받았다 생각했는데 그래, 어, 뭐 줬을 수도 있지.
일단 다, 음, 나 있었지, 있었지. 상처를 줬으니까 내가 아픈 거야.
근데
똑같이 아픈 거지, 뭐.
아, 그러네.
그래.
난 사랑 안 해봐서 모르겠어.
뭐?
<laughs> 일단은 보자. 그러면 아, 상처를 주니까 또 아프네. 그러네. 어, 근데 뭔가 반복된 반복된 상처다.
음, 맞다, 그거.
음, 이게 반복이 문제야, 항상. 음.
하지 말라고 또 하니까. <laughs>
아, 그렇구나. 자,
하지 말라면 안 해야지.
어, 항상 뭔가 욕심이 많다고 생각을 하는구나. 음, 어, 어, 상대편이.
아, 그쪽에 상대편이 내에 대한 욕심이 많겠지.
어, 어, 그게 표현, 표현일 수도 있고, 마음에 대한, 어, 욕심.
음, 맞다, 맞다.
그리고, 어, 과거에는, 어, 이게 이제 최근의 과거예요. 내가 마음이 움직이는 그런 사람이 생겼다.
음, 음.
어, 라고 보면 돼요. 그리고, 음,
백마탄 왕자는 있네. 백만 안 탄 것 같은데. 음, 어,
그래도 내 눈에, 내 눈에 들었다는 거. 어, 그래서 내가 조금 마음에 드는 상대가 생겼다.
음, 음,
어, 조금 호기심이 가는 사람이 생겼다. 이거는 내가 마음에 들어야 되거든.
음,
그러니까 내가 마음에 들지 않는 사람이 아니라 내가 호감이 가는 스타일이 어, 눈에 보였다.
음,
내 눈에 띄었다. 이거지. 근데 지금, 어, 이 사람하고 사귀었었어요.
음, 사귄 건 아니고, 뭐, 썸 정도.
어, 썸 정도인데 뭔가 내 마음에 들지 않는다. 어, 그러면 이게 상처는 큰 상처가 아니라 그냥 내 마음에 그러니까 호기심이 생겼다가 이 사람을 두고 어, 약간 해볼까 어쩔까 하고 생각을 했는데 보니까 어, 마음에 안 들어서 지금 관망하고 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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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다, 맞다,
앞으로도 계속 관망하고 있을 것 같다. 아, 일단 한 자리에 서서 계속 지켜보고 있다.
맞다.
어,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은데 어, 실망한 부분이 있어. 이 사람에 대해서.
음, 맞아, 맞아.
음, 근데 어, 주위에서는 우리 사랑을 시작하겠구나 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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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주위 사람들이 볼 때는 스타일을 봤을 때. 그런데 본인이 봤을 땐 이미 실망했어.
음,
<laughs> 했고 어, 조만간 어떤 상황이 만들어질 것 같아.
음,
이 사람하고의 어, 빠른 만남이 이루어질 것 같아요.
음. 좋은, 좋은 방향으로?
그거는 모르겠어.
아,
왜냐면 그냥 이동의 흐름만 나와 있으니까 어, 어떤 마음의 변화라든지, 음, 그, 그거는, 이거는 이제 지금 애정 운만 반 상태고 상대방의 마음이라든지 상대방의 상태라든지 지금 본인이 그 사람을 어떻게 본다든지 또 상대방이 어떻게 생각한다든지 이런 건 하나도 안 나와 있어.
아, 아, 끝을 낸다든지? 음. 상대방이 나를, 아, 음,
그러니까 본인의 애정운 지금 딱 상황만 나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제부터 질문이 들어가지는 거야. 이제 애정의 상태는 알았잖아, 내가. 그럼 여기서부터 본인이 질문하고 싶은 거를 질문해 보세요.
그 상대방이 나를 생각하는 마음.
음, 음. 어, 사람이 나를 어떻게 보는지 세 장을 뽑아볼게요, 여기서. 그 사람이, 그 사람이 나를 처음 봤을 때, 어, 좀 힘든 상대이지 않을까.
맞다가
아, 내가 자기한테.
음, 음,
어, 당연하지. <laughs> 너무나, 너무나 큰 사랑이었지. 어, 어 맞아.
음, 어, 좀 힘든 상태다.
어, 이거, 이거 진짜 정확하다. 어.
힘든 상태다. 어, 좀 힘든 상태.
이 사람이 나를 이제 가까이 오기까지 엄청난 시간이 걸렸지.
음, 음. 그리고 뭔가 내가 지금 이 사람한테 다가가기가 굉장히 어려운 상태고 내가 할 수 있는 게 없다.
아,
음, 내가 할 수 있는 게 없다. 그리고 내가 선택할 수 없는 음, 그런 상태다.
아, 네.
근데 그 안에 이거는 겉으로 지금 보여지는 거고 이 사람의 속마음을 한번 봅시다. 세 장 뽑아봐요.
음, 또 여기서.
어. 네. 어, 본인이 지금 겉으로는 이렇게 대하고 있지만 이렇게 엄청 현실로 봤을 때 본인이 굉장히 아까 얘기한 것처럼 크게 보여. 너무. 그런데 짝사랑하는 것 같아. 그 사람이 봤을 때.
음, 맞아. 음,
그래서 내가 뭔가 다가가고 싶어도 음, 이루지 못할 사랑이 아닐까.
음,
그래서 나에게 버거운 존재다.
음, 음.
라는 것도 속마음에 그대로 들어있어요.
당연하지. 복음 존재가
음. 그래서 내한테 선택의 여지가 없고 나에게 선택 아무것도 할 수 없는 내 입장에서 뭔가 표현할 수 없는 그런 굉장히 답답한 상태에 있는 것 같아.
그러니까 나의 선택에 따라 움직이느냐, 안 움직이냐, 이거지.
음, 그러면 이 사람이 앞으로 어떻게 행동할지 세 장 뽑아봐요.
행, 어떠, 앞으로 어떻게 행동할지.
앞으로 어떻게 행동할지. 지금까지는 이 상태인데 음, 지금은 그냥 멈춰 있는 게 맞네.
하루 재밌다, 야. 잘 있네.
멈춰 있는 게 맞네. 맞고 그쪽에서도 염탐만 하고 있을 거고. 근데 앞으로는 어떻게 할지. 음, 그래도 소통은 하고 싶어 하네. 일단 만남만 이루어진 상태예요. 그분은.
왜?
하고 싶은 건 너무 많은데 이렇게 혼자서 상상만 해.
아,
혼자서 상상만 하고 사람들 많은 사이에 우리 이렇게 옆에서 쳐다만 보고 있다. <laughs>
이 사람의 아, 지, 아 이게 멀리서 쳐다본 거야.
멀리서. 어. 근데 상처받았잖아, 이렇게.
아, 대박.
이마에 붕대 감았잖아.
아,
<laughs> 이렇게 쳐다만 보고 있다.
아. 그럼 이 사람의 앞으로의
앞으로 뭐 최소 삼 개월 안에는 별다른 행동 없이 만날 기회가 되면 만날 거고, 어, 이렇게 염탐하는 거지.
음, 음. 몰래 지켜보고 있네. 그냥 스토커인데.
근데 염탐하는데, 염탐하는데 이거는 스토커적인 행동을 어떻게 할 수는 없어.
어, 아.
왜? 내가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거든.
그냥 지켜만 본다는 거야.
어.
그럼 이, 이 사람의 앞으로의 재력은?
재력.
음, 재력.
이제 다 치웁시다.
아, 다시 또 해야 돼?
어, 이거는 이제 두 사람의 관계고 그 사람 걸 봐야 되니까.
앞으로의 일과 재력.
어.
그게 괜찮으면 한번 만나보지. <laughs> 아, 웃겨.
이제 그 사람의 성격이라든지 이런 거를 봅시다.
음, 음, 음. 어, 성격하고 앞으로의 재력과, 재력, 재력과 일.
어. 이제 그 사람에 대해서 한번 파봅시다.
아, 근데 정확하다, 진짜 지켜보고 있는 거.
진짜.
어. 마음을 고백을 했고, 나한테 자기가 좋다고 얘기를 했는데 되게 오랜 시간이 걸렸고, 한 사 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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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그 사람 마음이 진심인지 성격인지 연애 스타일이 어떤 건지 이렇게 다 뽑아보면 돼요, 이제.
어, 그래서, 음, 사람 괜찮아. 괜찮은데, 다가갈 수 없는 상대지, 뭐, 좀, 입장 차이가.
그게 진짜로, 어.
근데, 나도 나쁘지는 않은데, 내가 이제 선을 긋고 있는 거지, 지금. 근데 이 사람이 뭐, 재력이라든지 이런 부분 잘 모르니까 내가 궁금하다.
음. 자, 일단은, 자, 이 사람 성격부터 봅시다.
성격.
어, 진짜 하고 있는 행동이 쉬운지 <laughs> 봅시다.
음,
성격, 그 다음에 연애 스타일.
음.
그래서 여섯 장을 뽑아봐요.
여섯 살. 음.
이 사람 성격은 선택장애가 있네, 약간.
소름!
뭐라고?
선택장애가 있다고.
와,
뭐, 뭐를 이렇게 시키려고 하면, 뭐, 뭐를, 아, 나는 뭐를 해야 될지 모르겠다. 항상 이래, 선택장애가.
항상 생각이 두 가지야.
음,
이렇게 하면 어떻게 되고, 이렇게 하면 어떻게 되고, 두 가지를 생각하고 항상 거기서 왔다 갔다 해.
음. 약간 조바심. 음,
음, 약간 그 생각에서 뭘 결정해야 될지 몰라.
어, 맞아.
내가 지금 봐봐. 그러니까 짬짜면이 있어, 항상. 이런 거야.
그러니까, 어, 어.
짜장면 먹으면 짬뽕이 흔들려.
맞아, 맞아.
<laughs> 그래갖고 짬뽕 먹으면 짜장면이 흔들려. 아, 이게 아닐까. 그러니까 항상 그래서 불안한 그런 게 있어.
맞아, 맞아.
그래도 뭔가 시간이 지나면 해결되고 하는 거를 겪어왔기 때문에, 어, 끈기나 이런 건 있어요. 어, 있고, 한테 가르쳐주고 알려주고 이끌어주는 사람을 좋아해.
음, 음, 음. 맞아.
내가 이끌어야 돼.
음, 그래서 이 사람은 수동적인 사람이야.
어,
음, 그래서 다른 사람들이 뭔가 리더해주고 어, 자기한테 그냥 딱 바로 꼬집어서 알려주는 걸 그냥 좋아해.
맞아, 맞아. 음,
어, 그러면 자기가 그냥 선택장애를 일으킬 필요가 없잖아.
음, 음. 내가 다 선택해줬잖아.
어, 그래서 그게 제일 좋은 거고, 연애 스타일은 본인이 좋아야 돼. 그래도
맞아, 맞아,
본- 본인이 그래도 주관은 있어가지고 선택장애가 없어, 그거는.
맞아.
남이 자기를 좋아하면 안 돼. 그런 사람한테는 자기가 안 끌려. 지가 좋아야 돼.
확고하다. 맞아, 맞아. 확고하다.
어, 지가 좋아야 돼. 지가 고백한 사람만 또 돼.
아, 대박.
<laughs> 어, 보기보다 까칠해.
아, 진짜. 우와, 정말 소름이다.
어, 보기보다 까칠하고 예민한 사람이야.
맞아.
아무하고나 안 사겨.
맞아, 맞아.
그게 통과한 사람이야, 너.
엄청난 시간이 걸렸다니까. 그 사람을 잘 안 믿고.
어, 이 사람 아무하고나 안 사겨. 음, 아, 아무하고나 안 사겨.
와, 진짜 이건 진짜 소름이다.
너, 기준이, 기준이, 기준이 높아.
와, 아, 맞아.
어, 이 사람 카트라인 높다.
응. 기분 좋을 것 같은데?
어, 이 사람 카트라인 높다.
아, 대박.
왜냐면 아무에게나 마음이 흔들릴 사람도 아니고 옆에 와가지고 진짜 이 또 흔들릴 사람 아니야.
아, 진짜 맞아. 응, 응. 맞아, 맞아.
<laughs> 음, 그리고 아무한테나 쉽게 마음을 주는 사람 아니에요.
맞아. 맞아, 맞아.
음, 선택장애는 비록 있어도 <laughs> 그거는 사람이 신중해서 그래.
맞아.
어, 신중해서 내가 사람이 배려가 좀 있어서 그래.
음.
어, 그래서 그런 거고 이, 이 카드까지 같이 나왔기 때문에 어려움이 웬만큼 있어도 극복하려는 의지가 강하고 그런 사람이지.
아, 아, 어.
음, 그렇고 아싸리 현명한 여자가 나한테 이끌어주거나 자기 판단력이 없는 사람은 아니거든요.
음, 음, 음.
그래서 내가 만족해야만 된다는 거 이것만 봐도 자기 생각이나 의지는 있는 사람이거든. 그냥 아무나 시킨다고 할 것 같으면 이건 바보잖아. 근데 그게 아니라 내 의지, 내 생각, 내가 고백한 사람, 내가 결정한 사람한테만 움직이고 확실한 그 자기 소신이 있는, 때로는 사람들이 그게 무모하고 좀 <laughs> 이렇게 생각하더라도 본인은 본인 의지대로 간다.
맞아.
음, 그런 거예요.
아, 이거 진짜 완전 정말 좋은 사람. 와.
<laughs> 그리고 이제 본인의 재력. 그러니까 음,
음, 그 사람이 앞으로 있는 사업상?
사업상, 음, 사업상, 그러니까 사람들하고 교류를 잘하고 사업하는 사람이에요.
음, 예.
그러니까 힘든 일이 많았었지만 잘 견뎌왔다. 그리고 이 사람이 어, 좀 행동력은 부족해. 어, 그 방해할 수 있는 게 움직이는 게 그 활동력은 조금 부족하다고 나오지만 어, 일은 굉장히 잘한다.
음, 음,
음, 이 사람은 뭐 활동 이렇게 막 안 해도 잘한다고 볼 수 있는 거지.
음. 음, 음,
사람들하고 어, 이 신뢰, 신뢰 이게 좀 잘 쌓였다고 보니까 사람들하고 믿음이 잘 쌓였기 때문에 어, 그런 것 같네.
음, 음,
근데 이 사람이 사람들하고 잘 그걸 하지만 인맥이 그렇게 많지는 않아.
음,
많지는 않고 과거에는 좀 상처받은 게 많이 있어.
음, 음,
배신을 좀 많이 당했었나 봐요. 사업적으로. 그러다 보니까 이게 좋은 사람들하고 지금은 교류를 조금 많이 하고 어, 좋은 사람만 있는 편이야.
음,
과거에는 어, 상처를 받아서 자를 거는 이렇게 탁 자르고, 그러니까 예전에는 그런 결단력이 좀 부족했던 것 같아.
음, 음, 아,
어, 그래서 맞네. 그래서 지금은 자기가 생각할 때는 자기가 결단력이 부족하고 사람들한테 많이 당했다고 생각을 하거든.
음, 음,
근데 다른 사람들이 볼 때는 이 사람이 굉장히 지금 이게 더 중요한 거거든. 어, 이 사람이 부나 마음적으로 봤을 때는 어, 그 뭐야 이거야 풍족한 사람으로 보여.
음, 음,
보이는데 사실 여기까지 펜타클이 하나도 안 나왔어.
음,
이러면 돈이 없다는 얘기거든.
아,
어, 돈이 없는데 이 사람은 앞으로가 더 기대되는 사람이야.
음,
지금까지는 그렇게 돈이 많이 벌려 있는 사람 아니야. 왜냐면 많이 당했어. 어, 많이 당했고, 어, 흐름이 사람들하고 교류는 지금 잘 돼 있고 이제 앞으로 이렇게 사람들이 신뢰를 하고 있기 때문에 어, 한 방에 일어설 수 있는 사람, 그러니까 가능성이 더 큰 사람이고 지금 여기 하나만 있는데 이거는 지금 본인들 눈에 안 보인다고 봐야 돼요.
아, 음, 음,
안 보이는 거고 이 사람은 내가 아까 그랬잖아. 좀 더 가능성이 있는 사람, 아직 캘 게 많은 사람이야.
음,
그래서 이렇게 거꾸로 매달려 있잖아. 그래서 조금 기다리면 이 사람은 클 사람, 이게 사업이 잘 될 사람.
음,
그전에는 이렇게 자를 걸 확 자르고 아까 결정장애 있는 것처럼 자르고 막 이렇게 하는 게 부족해가지고 이 사람이 많이 당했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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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사기를 많이 당했다거나 이 사실은 지금 본인이 모를 수 있는 거잖아요. 근데 나중에 좀 이야기를 하다 보면 이런 사실들을 이제 알게 되겠죠.
음,
그러면 본인은 이런 과거에 이런 일들을 많이 당했기 때문에 금전을 많이 잃었을 수 있어요. 근데 이제 사람으로 인해서 이 사람이 많이 도움을 받을 것이다.
음,
그래서 숨어있는 금전을 많이 획득할 것이다. 예, 앞으로는 좀 더 가망이 있다.
음,
그래서 이렇게 사람들의 마음을 얻어서 걷어올 돈이 많이 있다.
음.
앞으로는 더 괜찮은 사람이지. 금전운을 세 장을 뽑아봐요. 금전운만. 이게 흐름은 이래.
맞는 것 같아요.
고생을 한 사람이지.
지금 일이 좀 안 되거든. 건설업이라서 어차피.
음.
사람들의 평가는 굉장히 좋아.
음,
음, 음. 별 카드.
그게 뭔데?
희망적이다.
아,
어, 그렇지만 아까 이 카드 또 나오네.
뭔데?
어, 이게 사람들한테 얻을 게 많다.
아, 아, 어, 어.
도움받는다. 그리고 희망적이다. 그리고 이게 어, 그 사람들한테 신뢰를 얻어놓은 게 있기 때문에 이 신뢰거든. 근데 그게 호불호가 확실해.
음, 음, 음.
이렇게 잘랐던 사람이 확실하게 가려져 있기 때문에 도와줄 사람들이 확실하게 도와줄 거고, 이제 떨어져 나갈 사람은 확실하게 떨어져 나갔기 때문에 정리가 됐다고 보면 돼.
맞아, 맞아. 음, 아,
어, 그래서 도와줄 사람들은 이렇게 와서 이 사람에게 이렇게 도와줄 거라.
아.
그러면 뜻하지 않게 자기가 생각했던 그 사람이 아니어도, 그러니까 우리가 그때 예전에 내가 또 그런 말도 했었잖아요.
이번에, 이번에 중요한 사람 잘랐다.
내가 베풀었다고 해서 그대로 돌려받는 게 아니라 나는 다른 사람한테 이렇게 돌려받는다 했잖아. 그렇게 되는 것처럼 나는 여기다 물을 부었는데 뜻하지 않게 여기서 다른 데서 꽃이 피고 있는 거야. 그래서 다른 데서 내가 뜻하지 않게 희망적으로 뭔가 별이 막 쏟아지는 거라.
음,
그러면 그런 행운을 받을 수도 있는 거지.
음,
그래서 그 사람들에게 도움을 받아서 내가 일어설 수도 있다.
음,
이 금전운이 그렇게 돼요.
음,
어. 그래서 이 사람은 앞으로 잠재 가능성이 있다.
음. 앞으로 좀, 앞으로만 잘 되면 돼.
어. 음, 앞으로.
지금 사업적으로 조금 건설업이 다 힘드니까.
음, 그래서 이 사람은 일단 대인관계도 잘 돼 있고 믿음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지금 당장은 뚜렷하게 보여지는 건 없어. 없는데, 어, 가능성이 있다. 이 사람을 믿어주는 사람은 확실하게 믿어준다. 근데 이 사람이 조금, 어, 당당하게 나서서 자기가 조금 해야 돼.
맞아, 맞아.
음, 도와달라고도 해야 되고, 자기가 사람들한테 이렇게, 어, 마음을 담아서 얘기를 해갖고 도와달라 하면 이 사람이 믿는 사람은 확실하게 믿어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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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사업적 수완도 좀 있고, 음.
잘 되면. 앞으로 잘 되면 됐어. 아유, 잘 봤습니다.
가능성이 있는 사람이에요.
맞아.